아일랜드 직장인 사 년 차에 아일랜드에서 일하면서 느낀 점 세 가지. 첫 번째는 바로 외국인 비율이 높다는 건데요. 이전에 제가 일했던 곳은 특히나 더 외국인이 많았어요. 외국어를 기반으로 사람들을 뽑는 직종이었기 때문에 아일랜드 사람들을 보는 게 더 드물 정도로 정말 외국인이 많았고, 지금 일하는 곳은 핀테크 회사인데 아일랜드 사람들의 비중이 높기는 하지만 팀별로 심심찮게 외국인을 볼 수 있을 만큼 외국인 비율이 정말 높은 편이랍니다. 두 번째로 느낀 점은 내 상사와 나의 사이가 수평적인 관계라는 건데요. 아무래도 영어권 국가에서는 호칭이 따로 없기 때문에 서로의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그렇게 잦지는 않지만 회식이 있는 자리에서는 정말 직책이나 하는 일에 상관없이 다 같이 술 마시고 노는 분위기라서 정말 허물없이 지내는 편이고요. 사이가 조금 더 좋다면 개인적으로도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볼 정도로 사이가 좋은 편이고 수평적인 관계여서 놀랐어요. 마지막으로 느낀 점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lifelong learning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에서 놀랐는데요. 저희 시부모님도 정말 오십 대의 나이대까지 계속해서 자격증 취득을 하고 계시거나 커리어를 바꾸시는 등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링크드인에 들어가서 보기만 해도 사람들이 정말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공부를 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놀랍더라고요.